서 있는 자세의 남자 캐릭터의 자세를 한번, 어, 좀 그려본다라고 부탁을 드렸었는데요. 어, 굉장히 묘사를 잘 해주셨어요. 뭔가 다리가 입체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요. 근데 문제는 이 다리가, 이 캐릭터가 완전히 땅땅하게 서 있게끔 만들고 싶은데 땅땅하게 잘 서 있게끔 그려지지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일단 첫 번째로는 땅땅하게 서 있게 만들려면요, 요 끝부분에 요 근육을 사실 조금만 생략을 해주시면, 생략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땅땅한 느낌이 되실 거예요. 왜냐면 자, 이렇게 동그라미 해서 어, 인체 자체가 안으로 들어가서 바깥쪽으로 튀어나왔으면 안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갔으면 다시 바깥쪽으로 튀어나간다. 이게 기본적인 전제거든요. 그러니까 튀어나왔으면 들어가고 들어갔으면 튀어나간다. 그리고 이거를 연결만 시키면 자, 이렇게 탁 하고 여기 이 부분에서 탁 하고 걸리면서 뭔가 완전히 다리를 펴고 있는 상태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자, 반대편도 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고요. 이제 여기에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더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훨씬 더, 어, 뭔가 얘가 땅땅하게 서 있구나라는 느낌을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여기 안쪽은 당연히 종아리 만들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어, 만들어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땅땅한 느낌으로 서 있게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 <coughs> 땅땅하게 서 있는 듯한 느낌이 약간 덜 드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왜냐면 몸통 부분의 위치 때문인데요. 자, 이렇게 골반이 있습니다. 근데 골반이 있는데 약간 골반 자체를 조금만 앞쪽으로 이렇게 숙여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통을 이렇게 대각선 앞쪽으로 꺼내주시면, 자, 여기서 얘랑 비슷한 기울기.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대각선 나왔으면 앞쪽으로 이렇게요. 자, 이렇게 몸을 약간만 더 앞쪽으로 이렇게 튕겨 내보내 주시면 훨씬 더 땅땅하게 서 있는 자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팔, 자, 그리고 주머니에 손을 넣고 있는 손. 아이고, 이 손은 근데 조금 더 골반 아래쪽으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한 요쯤에요. 요쯤에 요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얘를 살짝 꺼내볼까요? 뭐 요런, 요런 느낌이 드는 거겠죠. 이렇게. 엉덩이가 약간 크기는 하지만 약간, 약간만 또 축소를 시켜서, 자, 요런 느낌으로 가면, 어, 얘가 조금 더 뭔가 탕탕하게 다리를 서고 있다라는 느낌이, 어, 훨씬 더 많이 들 겁니다. 자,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성 캐릭터 같은 경우, 어, 자, 좋습니다. 음, 다리, 반대편 다리의 위치랑 안쪽에 있는 다리의 위치랑 약간 애매한 부분이 좀 있네요. 음, 그리고 자, 자, 다리가 앞으로 나왔으면, 앞으로 나왔으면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동그라미, 관절 동그라미, 그리고 안쪽에서 이렇게 대각선 앞쪽으로 나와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래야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다리가 만들어집니다. 앞으로 나왔으면 들어간다, 들어갔으면 나온다 말씀드렸었죠. 인체의, 어, 기초 강좌에서, 초급 강좌에서 다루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위쪽으로 다리를 올렸다면, 어, 올리는 만큼 혹은 약간 대각선으로 내려가 있어요. 내려가 있으면은 요쪽에 다리를 올리는 것보다 조금 뒤쪽으로 이렇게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여기서 내렸으, 요만큼 대각선으로 내려갔으니까 대각선 내려간 위치에서, 어, 여기 무릎 관절이 있겠죠? 무릎 관절 뒤쪽으로 이렇게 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그냥 걸어가는 듯한 느낌을 연출을 해도 자연스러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느낌으로 연출을 하셔도, 그리고 반대쪽 어깨는 조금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요. 음, 그냥 나오는 것도 약간 어색하니까 일단 살짝 나와서 머리카락을 살짝 뭔가 흩날리고 있는 듯한 연출을 시켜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자연스럽게. 자, 요런 느낌으로요. 어허. 자, 요 정도 되면 가슴 부분이 반대편이 약간 더 보이겠죠? 이렇게 살짝 대각선의 느낌으로요. 자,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어, 요 정도까지만 해도 사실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는 인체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쵸? 다리가 몹시 긴 캐릭터들이라서 자칫 조금만 잘못하면은 약간 어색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다리가 긴 캐릭터라면 더욱더 안으로 들어가고 나가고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써 주셔야지 조금 더 탄탄한 느낌으로 드로잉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